안녕하세요. 쿠스포츠 구형태 팀장입니다. 오늘은 저희 신제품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중량 원판 정리대입니다. 이 제품은 저희가 직접 디자인한 제품인데요. 본격적으로 제품의 특징을 설명하겠습니다. 기존 제품에는 사각 프레임을 사용했기 때문에 원판을 꺼냈다 뺄 때 걸림돌이 있었고 장시간 보관 시 원판에 눌림 자국이 생기는 단점이 있었습니다. 이번 제품은 높이를 낮추고 원형 프레임을 사용하여 기존 제품의 단점을 확실히 보완했습니다. 원판을 굴려서 정리하기 편리하고 보관 시 원판이 눌리거나 상처가 생기지 않도록 원형 프레임을 사용했습니다. 다음으로 이 제품의 핵심적인 부분이기도 한데요. 홈짐 또는 좁은 공간에서 사용하기 최적화되도록 설계하여 전체적인 크기가 작아지고 간격 조절 기능이 더해 효율적인 공간 활용이 가능해졌습니다. 기존 원판 거치대는 프레임에 간격 분리대가 용접되어 있었기 때문에 원판 정리 시 애매하게 비어있는 공간이 생겼습니다. 이번 제품에는 이러한 부분을 개선하고자 조립 방식으로 설계하였습니다. 간격 분리대 고정 부분에 추가 타공을 하여 사용자가 원하는 원판에 맞게 간격 분리대 위치를 조절할 수 있게 제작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달라진 부분, 바로 손잡이 부분인데요. 기존 제품의 단순 손잡이 부분에 저중량 원판 거치 기능을 더해 설계되었고 보조 손잡이를 추가 장착하여 여러 종류의 저중량 원판을 나눠서 거치할 수 있도록 제작했습니다. 자주 사용하는 경량 원판 2.5kg, 5kg 원판을 걸어서 쉽게 빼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자주 사용하지 않는 저중량 원판은 보조 손잡이에 걸어 두었다가 사용할 수 있습니다. 바로 이 부분이 근본 제품에서 소비자 니즈를 가장 잘 반영한 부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바퀴가 달려있어 이동할 수 있는 건 기본이겠죠? 단 안전사고에 대비하기 위하여 이동 시에는 원판을 제거하고 이동해 주세요. 지금까지 쿠스포츠 원판 정리대 신상품을 소개해 드렸는데요. 이번 제품을 만들기까지 핵심적인 조언을 해주신 블로거 닥터리프팅님께 감사드립니다. 별도의 자문비용을 드린 것도 아닌데 구체적이고 기술적인 도움을 주신 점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아울러 제품 구매 문의는 쿠스포츠 홈페이지 또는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에서 쿠스포츠를 검색 후 문의 주시면 상담 가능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